아마존에 투자하신다고요? 그럼 이 오 가지는 꼭 아셔야 합니다. 아마존 모르는 분 없죠? 매일 보는 박스니까요. 근데 돈은 어디서 버는 걸까요? 단순한 온라인 쇼핑몰이 아니라는 거죠. 투자자라면 진짜 힘이 뭔지 봐야 합니다. 아마존은 사실 두 개의 회사라고 볼 수 있어요? 아니, 곧 세 개가 되겠네요. 한번 볼까요? 보세요. 우리가 아는 전자상거래는 매출 담당이고요. 돈 버는 진짜 엔진은 바로 에이더블유에스입니다. 그럼 전자상거래는 뭘로 돈을 버냐고요? 바로 판매자 수수료와 디지털 광고입니다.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주죠. 이익의 대부분이 바로 에이더블유에스에서 나옵니다. 압도적이죠?
삼십육 점 팔 퍼센트. 이게 에이더블유에스의 영업이익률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아까 말한 세 번째 사업이 바로 이겁니다. 위성 인터넷 카이퍼 프로젝트죠. 이제 성장성을 한번 볼까요? 아마존이 곧 세계 최대 매출 기업이 될 겁니다. 성장 속도가 경쟁사인 월마트의 거의 세 배입니다. 일 위 자리가 바뀌는 건 시간 문제죠. 미래 성장 동력은 또 있습니다. 바로 아마존의 조용한 에이아이 전략이죠.
요즘 가장 핫한 에이아이 회사죠. 앤트로픽. 여기에 엄청난 돈을 투자했습니다.
이게 정말 영리한 전략인데요. 칩부터 에이아이 모델, 클라우드까지 전부 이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주가는 어떨까요? 예상 순이익의 서른세 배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삼십삼 배면 좀 비싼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과연 그럴까요? 하지만 이 숫자에는 착시가 숨어 있습니다. 아마존이 돈을 어떻게 쓰는지 봐야 해요. 아마존은 버는 족족 미래에 재투자합니다. 그래서 단기 이익이 낮아 보이는 거죠. 실제로 보세요. 에이더블유에스부터 전자상거래까지 모든 부문의 이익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방향이 궁금하죠? 베조스가 없는데 리더십은 괜찮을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현 씨이오 앤디 제시는 구십칠 년부터 아마존에 몸담은 베테랑입니다. 결국 아마존의 장기적 혁신이라는 핵심 철학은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정리해볼까요? 이런 성장 엔진들을 보면 어떠세요? 아마존의 미래가 과거보다 더 기대되지 않나요?